두 수 24와 30을 어떤 자연수로 각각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고 할 때 어떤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시오. 사실은 밑줄 친 부분이 이 문제를 푸는 키워드, 즉 힌트가 돼요. 나누어 떨어진다 라는 거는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한다. 뭐의 개념이었죠? 그쵸? 약수의 개념이었고요. 각각이라는 말은 자, 공통으로, 그래서 공약수를 지금 의미하는 거고요. 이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고르라고 했으니까 사실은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24와 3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게요. 여러분이 좋아하는 초등학교 때 방법을 쓰죠. 나누는 거요. 동시에 나눠볼게요. 24, 30은 둘 다 짝수이니까 2, 12, 15. 12와 15는 둘 다 3의 배수죠? 3으로 나눠볼게요. 3, 4, 12, 3, 5, 15. 4, 9, 5는 서로소 더 이상 나눌 수가 없네요. 자, 최대 공약수는 바로 이 부분을 곱하면 된다고 그랬어요. 자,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2와 3의 곱인 6이 되겠죠? 따라서 가장 큰 수는 6이 되겠습니다.